오 절에 있는 말씀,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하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어, 뒤에 어, 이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른들도 다 한 부씩 가지고 가시고요. 아, 오늘부터 사순절이 시작됐는데요. 아, 특별히 성경을 다 쓰기는 어렵잖아요. 사순절 동안 자신 있는 분은 쓰셔도 돼요. 한 권을 다 쓰셔도 되는데, 에, 에, 우리가 우리 교회 어, 첫날부터 어, 이렇게 오늘부터 어, 말씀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되어 있거든요. 보면 어, 일 일부터 사십 일까지 되어 있어요. 되어 있으니까 옆에 말씀이 있고요. 그 우측에 빈 공간이 있습니다. 매일 그 말씀을 쓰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말씀을 이쪽에 옮겨 쓰는 거예요. 숙제를 당겨서 하면 안 되고요. 당겨서 하시는 분이 있고 뭐 뒤에 한 번에 몰아서 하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아, 사십 일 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쓰면서 묵상하자는 마음으로 아, 이걸 준비했으니까요. 어, 그날 그날 하루에 한 페이지씩 딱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 말씀을 이쪽으로 옮겨서 적으시면 됩니다. 적으시고 어, 매일매일 하셔서 사십 일 동안 하시고 나면 시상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어, 뭐 우리 아이들은 사진 찍어서 다 매일매일 사진 찍어서 쓴 거 올릴 건데요. 제가 우리 어른들은 그렇게 하라고까지 제가 않겠습니다. 그러나 매일매일 쓰셔서 사십 일 동안 쓰고 나면 어, 주일날 이걸 갖고 오시, 오세요. 주일날. 뭐라고요? 어, 주일날마다 갖고 오세요. 주일마다 갖고 오시면 어, 칠 일 동안 했잖아요. 이번 주는 뭐 수요일부터 이제 에, 금요일, 아니, 토요일까지 이렇게 했잖아요. 갖고 오시면 어, 도장 찍어드립니다. <laughs> 아, 참 잘했어요. <laughs> 도장 찍어드릴 겁니다. 어, 그래서 어, 매일매일 한 거에 보면 에, 제가 확인하고 어, 위에다가 참 잘했어요. 도장 <laughs> 찍어서 아, 이렇게 해서 사십 일 동안 긴 말씀은 아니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기록하고 묵상하면서 사십 일 말씀과 함께 하자는 의미로 이렇게 준비했으니까요. 우리 성도들이 가지고 가셔서 매일매일 쓰시고 주일날 갖고 오셔서 참 잘했어요. <laughs> 도장 받으시고 아, 나중에 사십 일이 지난 아, 부활 주일날 아, 시상합니다. 그러니까 아, 상도 받으시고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부터 사순절이 시작되는데 특별히 오늘 신명기 육 장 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아, 우리 신앙을 다시 한번 철저히 세워가는 시간을 갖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 이 사순절을 우리 신앙을 다시금 점검해보고 다시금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신앙으로 세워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신명기 오 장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앙의 본질이 뭐냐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본질이 뭐냐는 거죠. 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어떻게 하죠? 오늘 보고 왔는데 또 보고 싶죠? 어, 금방 헤어졌는데 또 보고 싶죠? 어, 그리고 나서도 시간이 부족해서 어떻게 하죠? 전화하잖아요, 전화. 아, 요즘에는 그래도 영상통화가 또 무료라서 또 영상통화 하시는 분도 있지만 계속 통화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한다는 건 뭐냐면 계속 함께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한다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늘 뭐 해야 된다는 거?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계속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단순한 종교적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사랑과 헌신이 바탕이 되어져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면 시대를 읽고 또 트렌드를 파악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도 중요합니다. 그렇듯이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신앙생활의 통찰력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함께 교제해야 합니다. 신앙의 확실성이 없으면 삶이 흔들리고 에너지를 잃어버리게 돼 있습니다. 반면에 분명한 신앙생활의 삶은 우리에게 활력을 주고 영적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신명기 육 장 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철저한 신앙생활의 세 가지 원칙을 한번 세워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믿음의 능력을 인정하고 신뢰해야 한다는 겁니다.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아는 사람들만이 철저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삶 속에 구원의 감격을 진짜 느끼고 그 기쁨을 느낀 사람만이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 그 믿음이 단순히 감정이 아니라 능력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구원과 평안을 주시겠다고 말씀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여호와 이레 우리의 삶에 공급하신 하나님이다. 또 여호와 니시 주님은 우리의 승리의 깃발이다라고 고백하죠.
또 여호와 라파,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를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인정합니다. 이것이 우리 안에 온전히 고백될 때 우리 신앙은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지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신뢰하고 맡겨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뭘까요? 어, 나는 아무것도 안 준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그것을 못 찾았을 뿐이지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각자에게 필요한 능력을 주셨고 그 능력을 자꾸 개발해서 자꾸 그것을 사용하고 그것을 활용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쁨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하니까 그것을 사용하지 못하고 활용하지 못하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 내 앞에 있어도 그것을 사용하지 않으면 무용지물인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을 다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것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서 사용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리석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온도를 자꾸 높여야 합니다. 연말 연시가 되면 사랑의 열매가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랑의 열매 어, 자선 낭비를 할 때 꼭 세우는 게 있어요. 그게 뭐죠? 온도계를 세우잖아요. 사랑의 온도계. 처음 듣는 건 아니죠. 그때마다 뉴스에 나올 때 그 온도계를 세워놓고 거기서 다 인터뷰를 거기 앞에서 하잖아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렇게 자선 낭비에 모금된 것들을 계속 매일매일 파악해서 그 온도계를 올리잖아요. 몰라요? <laughs> 온도계를 계속 올립니다. 그래서 기준점을 세우고 아, 그의 기준을 넘어갔는지 평소에 비해서 아, 이 정도 되면 이렇게 올라갔는데 지금은 도달하지 못했다, 이런 이야기들을 자꾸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도 똑같아요. 우리의 신앙의 온도, 믿음의 온도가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우리의 믿음의 온도를 자꾸 높여가야 돼요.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종교생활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나가고 하나님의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분명히 고백하고 철저하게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뢰하면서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능력을 인정하고 신뢰하는 삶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자신과 교회의 영적인 능력을 높여야 합니다. 영적인 능력을 키우지 않으면 신앙생활은 쉽게 무너집니다. 여전히 처음 신앙생활했던 그때 모습과 똑같다고 한다면 우리는 잘못된 겁니다. 아이들이 태어나면 먹고 네 발로 기다가 두 발로 일어서고 두 발로 일어섰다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 성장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어떤 모습이 있습니까? 영적인 능력을 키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평소와 같은, 아니 그냥 그대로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초대교회와 우리 한국교회의 부흥의 원동력은 기도와 영적 열정이었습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이 기도와 영적 열정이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영적 열정을 통하여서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영적 능력을 자꾸 높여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이 단순한 의무감이 아니라 기쁨이 되려면 영적 능력을 키워야 가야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맛을 알아야 됩니다. 맛을 모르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자꾸 어려워집니다. 기도하는 맛, 은혜 받는 맛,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어서 그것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맛을 봐야 합니다. 그래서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 겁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그런 모습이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예배와 기도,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우리의 전압을 자꾸 높여야 합니다. 집중력과 간결함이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순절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집중력을 세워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뜨거운 기도와 헌신으로 우리의 영혼을 채울 때 우리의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이 더욱더 든든히 세워갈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삶 가운데 성결한 삶에 도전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날 도덕과 윤리에 빠르게 가치관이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기준을 삼아야 합니다. 성경이 그 많은 죄를 세상이 용인한다고 해서 우리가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세상과 구별된 깨끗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요 며칠 신문에, 우리 기독교 신문인데 뉴스 엔조이라고 하는 신문에 나왔어요. 어, 우리 어, 감리교회 교리와 장정에는 동성애에 대한 것을 하면 어, 파면합니다. 목회자도 파면합니다. 아, 그런데 한동안 어, 이 감리교 젊은 목사가 어, 이 동성애 자리에 가서 어, 성찬을 하고 어, 또 축복기도 하고 이런 것 때문에 뭐 아홉 시 뉴스에도 나오고 한동안 그랬어요. 근데 이 여론이 무서워서 몇 년 동안을 계속 재판만 하고 있었어요. 우리 교회 재판법이 있잖아요. 교회 재판법으로 재판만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파면을 시켰거든요. 근데 또 최근에 또 다른 문제가 있어서 또 다른 사람도 파면을 시켰어요. 왜냐하면 이미 어, 상위법인 우리 교리와 장정 또 재판본부에서 어, 판례가 생겼기 때문에 뭐 재판하지 않아도 이미 그 판례에 의해서 뭐 세상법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파면을 시켰어요. 그런데 파면시켰다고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너무도 중요해요. 그런데 우리가 한번 그것을 용인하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걷잡을 수 없게 우리의 삶이 자꾸 타협해 간다는 거예요. 예배 생활, 기도 생활, 말씀 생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죄된 모습의 죄의 세상을, 죄의 모습들을 자꾸 용인하기 시작하면, 아니, 이것쯤이야 되겠지, 뭐 이것쯤이야 괜찮겠지. 아니에요. 그것으로 시작돼서 우리의 삶이 무너지는 거고, 신앙이 무너지는 거고, 우리의 공동체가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성결한 삶을 도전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세상과 구별된 깨끗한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분노, 탐욕, 미움을 버리고 덕스러움과 절제, 인내와 배려를 실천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삶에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야 합니다. 철저한 신앙생활은 성결한 삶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거룩할 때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철저한 신앙생활을 위한 세 가지 원칙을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는 믿음의 능력을 인정하고 신뢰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능력의 삶을 자꾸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영적 능력과 교회의 영적 능력을 높여갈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내가 영적인 능력이 자라가면 우리가 있는 고, 교회 공동체가 자라나는 겁니다. 셋째는 성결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단순한 종교적 습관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사랑과 헌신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가 신명기 육 장 오 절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섬길 때 우리 신앙이 더욱 단단해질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우리 성도들이 우리에게 철저한 신앙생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 오늘 말씀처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하는 이 말씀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사랑과 헌신을 바탕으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영적 능력이 우리 안에 입혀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